안녕하세요. 오늘은 쌍둥이 점심입니다. 두부 넣어가지고 두부랑 소세지 각종 야채들 넣어가지고 볶았고요. 물 한 모금만 마셔. 네, 맘마 먹어. 왜 자꾸 밥 먹을 때마다 동생 보고 웃어? 우리 진짜 경이 머리 묶으면 이쁠 것인데 이마가 보여야지 이뻐. 이마가. 아빠 그거 어디다 놨지? 아니, 아니다. 또 물만 찾는다. 두부만 주면 안 먹으니까 이렇게 볶음밥 할 때 한 번씩 넣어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빠 물 갖고 올게. 으짜, 아빠 너무 세게 잠갔나 봐.
억지기침 또. 태희는, 아니 경희는 물도 엄청 급하게 먹어요. 가고 목에 한 번씩 걸려가지고 뭐 빨대에다가 뭘 주면 뽀는 힘이 좋아가지고 아주 지연이 뭐 3분의 1 먹을 때 지는 3분의 1을 보라고요. 빨대로. 이래서 아빠가 물을 안 줄라 그래요. 밥 먹을 때. 왜 물만 주라 함께. 맘만 먹고. 왜? 자리 불편해? 왜 그러지 갑자기? 왜 그걸 빼려고 하지? 왜 그러지 갑자기 잘 먹다가? 갑자기 아빠 무릎에 앉아서 먹는 거야? 갑자기? 야, 그럼 이걸 빼지 말았어야지. 어? 아빠 무릎에 앉아서 먹을 거면. 야, 이것도 착용 안 하고 하면 어떡하라고. 동생 물 주네. 봐봐, 다 흘리잖아. 응? 왜 여기서 먹어 갑자기? 왜 아빠 옷에 다 묻히고. 경희 저기 가서 먹었나? 절로 가, 안나. 언나 아빠 불편해. 여기로 가자.
여기 앉으라잖아. 언니가 여기 앉으라잖아. 나 앉아. 경이 여기 앉아, 언니. 뭘 안 한다고 둘레둘레 하고 있어. 빨리. 나 앉으래. 야, 너, 언니도 너 따라하잖아. 저 벗으려 하잖아. 넌 또 어디가? 넌 또 어디가? 넌 또 어디가? 진짜. 왜 그런 걸까요? 아빠 어저기 앉을까? 어? 얼른 저기 가서 앉아. 얼른 앉아서 먹어, 이쁘게. 둘 다 둘레둘레 하고 있어. 어떻게 이럴지 알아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맘마 먼저 먹고, 맘마. <laughs> 촬영 불가네요, 촬영 불가. 통제가 안 되네요. 하나는 무릎에 앉아있고. TV를 틀어줘? TV 틀어줘. 아빠 TV 틀어줄게. 너 저기 앉아. TV 틀어줄게. 아니, 이쁘게 앉아. 우와! 못 산다, 못 산다. 얼른 저기 앉아. 언니 거 나눠 먹자.
알았어, 알았어. 지급 뺏어간다고 성질내네. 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줄게, 아빠 줄게. 위에 거라도 좀 건질까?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어이구, 맞네. 몸에 힘이 없어 죽겠구만, 이놈들이. 어느 저 이쁘게 앉아서 먹어. 아빠 TV 틀어줬잖아. 언나 지금 밥 뺏어갔다고. 알았어. 동생 조금 준 거 갖고 왜 그래? 오늘 여기까지 찍어야 되겠네. 시간도 다 됐네. 애들 밥 먹이는데 집중하겠습니다. 일단 감사합니다.